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르노삼성 SM3 네오 LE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19년식의 주행거리는 11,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차량 1인 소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전면 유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스톤 칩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역시나 스톤 칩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네요. 이어서 범퍼 쪽 살펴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컨디션 보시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5.70mm로 70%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깨끗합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끝쪽 PPF 시공되어 있고요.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휠 살펴볼게요. 휠 컨디션 네, 깨끗하고요. 이쪽은 뭐가 묻은 거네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7.01mm로 90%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넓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상태도 유지되고 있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이쪽도 PPF 시공되어 있고요. 도어 쪽 보시면 현재 문콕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깨끗하네요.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1,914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핸들 컨디션 역시나 좋고 크루즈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편에 보시면 블루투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 운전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위쪽 볼게요. 하이패스 있고 ECM 룸미러 있습니다. 뒤편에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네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듀얼로 조절 가능합니다. 더 아래쪽으로도 살펴보시면 스타트 버튼, 시가잭 이용 가능하고요. 쭉 보시면 이 차량 보조키 2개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있고 2열로 이동할게요. 2열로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넓습니다. 시트 보시면 손상 없이 정말 깨끗하고요. 바닥에 코일 매트 깔아두셨습니다.
팔걸이 겸 컵홀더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살펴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누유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입니다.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르노삼성 SM3 네오 LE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